안녕하십니까. 자유경영원 Moon Keun Chan입니다. 이번 하이에크 6장에서는 평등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목은 평등, 가치, 그리고 공로 이와 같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평등이라는 단어를 많이 여러분들 평상시에 많이 쓰시는 단어죠. equality라고 하는 평등. 이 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자유, 이 세계에서의 평등이라 하는 것은 사실은 법 앞의 평등을 얘기합니다. 법 앞의 평등. 물질적인 평등을 추구한다라든지 또는 사실적인 평등을 추구한다라든지 이런 그 밖의 모든 평등은 사실은 자유하고는 상응하지가 않죠. 자유를 손상을 하게 되는 그러한 평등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추구해야 할 평등이라 하는 것은 원래 의미에서의 평등, 이것은 모든 사람이 각각 다르기는 하지만 법 앞에서 똑같이 이 국가가 똑같이 대우를 해야 된다. 누구한테 더 이렇게 대우를 잘해주고 다른 또 어떤 부류에 대해서는 대우를 나쁘게 해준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민주주의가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되느냐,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봤을 때 거의 대부분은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하는 이 방향을, 그 방향으로 쭉 나가게 되면은 이제 올바른 민주주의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좀 일종의 대중선동적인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이제 민주주의가 어긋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빚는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각기 평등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이게 좀 모호해지죠. 실제로 봤을 때는 사람은 다 다릅니다. 태어난 환경도 다르고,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도 다르고, 이 인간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다양하다. 그래서 그 다양한 정도가 다른, 우리가 봤을 때 다른 동물하고는 엄청나게 다르죠. 다른 동물들은 생긴 것도 비슷하고 하는 행동도 거의 비슷하고 이런데, 사람만큼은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진화 과정이나 이런 그 속에서 정말 이 만물의 영장으로서 갓난아이가 하나 태어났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어떤 개성을 가진 그런 인간으로서 자라날지, 어떤 잠재력을 가진 인간으로서 나중에 그 잠재력을 표출을 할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개인이 소중하다, 개인을 존중해야 된다, 존엄성이 있다 하는 것은 바로 그 인간의 다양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 다양성을 인정을 하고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인데, 이 다양성을 인정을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그 속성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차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이 우연히도 그 사람이 이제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다라든지 이러한 그 일종의 그 환경 탓이다. 그 환경 탓이니까 모든 인간은 평등한데, 여기서 이제 평등이라고 하는 말도 그냥 러프하게 쓴 것이죠. 모든 인간은 법 앞에 평등하다. 대우를 법 앞에 평등하다는 얘기는 국가가 법 앞에 똑같이 대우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냥 단순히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아, 맞아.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란 말이냐 하면은, 아, 그러니까 어떤 물질적인 혜택을 보면서 이제 사는 거라든지, 이러한 그 실질적인 평등을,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게 보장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단계 전진을 하게 되는데, 원래 의미의 평등하고는 이건 다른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하는 것은 이것이 물질적인 평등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제 이것이 바뀌는 순간, 그렇다면 그런 물질적인 실질적인 평등을 위해서 정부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한테는 더 잘해줘야 되고 어떤 부류에 대해서는 억압을 해야 되고 하는 식으로 차별적인 강제가 들어가는, 이것을 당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이거는 법 앞에 평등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평등이라는 말을 썼을 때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하면은 자유주의적인 자유를 우리가 자유 시스템을 만드는 개념인데, 그냥 단순하게 써가지고 물질적인 평등으로 생각을 한다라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 자유하고 멀어지는 평등이 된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자꾸 잊게 되죠. 잊게 되면서 평등이란 말이 뭔가 어떤 해답을 향해서 미리 뭔가 이 선이라고 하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거야 하는 막연하게 생각된 어떤 그 분배 패턴 이런 거를 부과하는 거, 이것이 이 평등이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 머릿속에 자꾸만 그 왜곡된 그런 그 정의가 이제 자리 잡게 되는, 이것이 이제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왜 이렇게 그 인간의 다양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존중을 해야 되느냐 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이전에 이제 그러한 주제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듯이 어느 한 사람이 이 수많은 다른 사람들, 직업도 다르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 이런 것도 천차만별이죠. 그런데 이런 모든 상황을 마치 하나님처럼 꿰뚫고 전체를 관장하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자기 상황에 맞게끔 살게 돼 있는 것이 이게 자유 시스템인데, 뭔가 이렇게 이것이 선이다라고 하는 결정되어 있는 분배 패턴 이런 거를 부과하려고 하는 그 노력이라는 것은 마치 어느 누군가가 모든 사람의 상황을 갖다 관장할 수 있는 아주 그 마치 전지전능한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사실은 누군가가 특출하게 이렇게 쭉 올라가면 그것이 선입니까? 악입니까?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지난번에 3장인가 어디서 공부를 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커뮤니티에 분명히 그건 득이 되지요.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특출하게 앞장서서 이렇게 탁월한 사람이 우리 공동체 속에 누군가가 인재가 나타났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일으킨 어떤 성과, 예컨대 무슨 벤처를, 엄청난 벤처를 만들어 가지고 이것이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기술을 개발을 해서 회사를 만들었다라든지, 이런 그 탁월한 성과를 내는 인재가 커뮤니티 내에 태어났다 하면은 이건 득이죠. 커뮤니티에 무조건 하고 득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을, 그렇게 특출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평등주의자 이런 사람들은 이거를 거북해 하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특출한 사람은 안 된다. 이거는 공평하지 않다. 왜 공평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느냐면은 그것이 이제 아무 근거도 없는 얘기는 아니고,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어떤 우리가 뭔가 시정을 할 수 없는 자연적인 그런 환경을 그 사람이 이제 타고난 것이라면 그건 우리가 어쩔 수 없다. 그렇지만 육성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와 같이 어떤 시스템으로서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면은 그런 차이가 가능하면 나지 않게 좀 말하자면은 뭐 평준화 교육을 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라도 이걸 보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 평등주의자의 생각인데, 이것도 조금 사실 생각을 해보자면은 특출한 사람 특출한 사람대로 나갈 수 있게 쭉쭉 뻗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게 그 커뮤니티 전체, 나아가서 이제 국가 전체에 득이 되는 것이죠. 그거를 자꾸만 이 평등을 강조를 하면서 이것이 물질적인 평등 이걸로 되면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하향 평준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빚는 것이 이 평등주의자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아주 지적인 그런 부모한테서 태어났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을 물려받아 가지고 좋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다 하는 것은 이 사회의 하나의 그 중요한 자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거를 반대로 생각을 하는 것은 아무 근거가 사실 없는 것이죠. 그거하고 유사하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이와 같이 지적인 어떤 능력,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것은 그래 어쩔 수 없다 그러는데, 이제 또 그렇다면은 물질적인 부를 상속하는 문제도 그것도 똑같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느냐. 이거는 말하자면은 부자 집에서 이렇게 태어난 그런 사람 같으면은 그 사람이 자기가 내세울 수 있는 어떤 공적, 공로, 오늘의 주제 중에 이제 한 가지가 또 공로예요. 이 공로라고 하는 어떤 뭔가 칭찬받을 만한 그런 노력의 대가, 이런 것도 없지만 단지 부모를 잘 만났기 때문에 내가 엄청난 그 부를 상속을 받는다. 이거는 정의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흔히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럼 과연 그것이 옳은 생각이냐? 어떤 그 지적인 재능을 타고나는 것은 부모한테 물려받은 거죠, 똑같이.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물질적인 부를 상속받는 것은 안 된다. 이것도 사실은 이 근거가 명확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은 그거는 좀 참을 수가 없다 이런 그 풍조가 좀 강한 편이죠. 그래서 이 상속세가 세계의 어떤 거의 예가 없을 정도로 특히 대기업의 2세, 3세한테 이렇게 기업을 승계하려면은 부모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의결권이 있는 그런 주식 같은 거를 3세, 그 다음 차세대한테 넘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상속되는 재산은 이거는 사회적인 정의에 맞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65%의 엄청난 할증된 그런 그 지분 상속 전체가 만약에 1,000억이다. 그러면은 650억을 국가의 세금으로 내고 350억만 내가 승계를 받아가지고 한번 기업 운영을 할 테면 잘 해봐라. 이렇게 좀 돼 있어요. 그 얘기는 기업 경영을 3세한테 넘기지 말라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래서 3세한테 그런 기업이 그런 재산이 넘어가는 거는 견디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사회에 환원하고 말아라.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글쎄요, 이제 그게 사회 정의인지 뭔지 모르지만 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 쭉쭉 성장을 해가지고 세계에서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젊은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도 창출하고 이런 그 훨훨 날아서 뛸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을 해주면 좋겠는데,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보면은 그 반대로 옥죄고 있는 그런 그 규제적인 그런 제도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재산 상속의 문제예요. 그런데 이제 또 대기업이 아닌 일반인들의 그 재산 상속은 어떻느냐? 그것도 이제 굉장히 그 율이 높죠. 50% 뭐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사실은 그 하이에크가 얘기하는 것은 그런 식으로 이것을 갖다가 재산 상속을 막게 되면은 사람들은 아, 그렇다면은 이거 재산 상속을 못하게 되니까 그거를 상속을 하지 말고 그 그 후세한테, 자기 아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어떤 중요한 그 자리 이런 거를 말하자면 공정하지 않은 그런 방법을 써서 승계될 수 있게 그렇게 한다라든지 이런 그 이상한 편법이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슨 백을 쓴다 그러죠, 우리가. 어떻게든 해가지고 이제 그런 식의 불합리가 더 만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스럽게 상속할 거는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덜 사회악이 덜 발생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의 그 평준화 문제, 이것도 생각을 해보자면은 일종의 그 평준화 교육이라 하는 것은 강요된 그런 평등이죠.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하이에크의 20장에 가서 이제 그 교육 문제만 별도로 다루는 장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탁월한 사람은 탁월한 대로 쭉쭉 뻗어나갈 수 있고 뭐 이런 그 장을 마련을 해주는 것이 좋겠는데, 그것이 이제 커뮤니티, 국가, 사회에 엄청난 덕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누누이 강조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등주의자들은 그걸 꼴을 못 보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환경을 제공을 해야 된다. 미래에 이 사람이나 뭐 저 사람이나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 전망 이런 걸 똑같이 키를 맞춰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뭐 특수고등학교라든지 이런 걸 다 없애버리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뭐 여러 가지 말로 포장은 많이 되지만 사실은 그 근원의 근원을 따지고 보면은 어떤 사람이 쭉쭉 성장하는 걸 두고 못 보겠다 하는 그 질투심, 이거에 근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굉장히 좀 치사한 거죠. 그래서 존 스튜어트 밀은 이런 여러 가지 그 부작용, 이 질투에 의한 이 평등을 내세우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 이제 그런 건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겠느냐 하는 거를 뭐 이러니 저러니 얘기하지 말고, 이 질투에 의해서 그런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이 사회에 아주 끔찍한 악이다. 그거를 우리가 인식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 평등의 문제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 이어서 이제 그 가치 문제, 공로에 관한 문제를 토의하도록 하겠습니다.